어, 아, 보드 타구나, 보드.
보드 타?
바이바이.
어디 어디 어디?
응, 보드 타고 스키를 타고 그러네.
어디 보자.
와, 저 사람 스키 잘 탄다, 이 사람.
어디?
이 파란색.
잘 타? 가인이는 어디 갔어?
처음 있는데?
가은이는?
보드는 에어 쩔쩔 매고, 와, 이거 잘 탄다.
한결이는 어디 갔어? 한결이.
여기 밑에서 하는 거야. 오, 무섭겠다, 근데.
가은아. 가은이는 어디 어디 가? 은아.
저 엎어졌다 봐라.
그 잘 엎어지는 기라 어디?
아니야, 저기 봐봐.
<laughs> 엎어졌어?
강습 받는다, 이게.
<laughs> 궁, 궁디에,
어?
강습 받는다, 강습.
강습을
강습 받아?
여기 밑에.
받아야 돼.
궁딩이에 눈이 묻어갖고
어.
최소한 두 시간 이상.
여기서 강습을 받아?
응.
네, 신청해.
음.
알아서 피해가네. 음.
저 사람 잘 탄다, 오렌지색.
아침에 이거 막, 어따. 이 경사진데 어떻게
저, 저다 받치지
어, 나
타고 가니?
뭐.
저 이 자체가만으로도 무서운데.
저 저긴 더 경사 있잖아요. 저 저.
어.
저 끝에 저 오른쪽 저 오른쪽으로 더 갈수록 저 경사.
와, 그,
눈썰 매장 어딘데?
야, 저기 봐봐.
그건 완전히 반, 어, 그래, 그, 어디요?
한참 위에. 저 저기가 더 경사네 아버님. 저쪽이 저쪽이.
아빠 좀 앉아!
우와.
저쪽은 더 경사라.
우와.
아니!
어?
요, 여기 더 경사지.
저기 위도 위에 무섭다.
잔소리 하지 말고 아빠
잔소리. 어, 거기는, 야.
이건 진짜 경사다.
그거는 아무나 타는 데가 아니다.
어, 전갈이다.
음, 좋지.
아, 나는 엎어지면 어찌 될 거였는데.
가윤아,
다치지.
내가 잡아줄게.
나도 넘어져.
나 스케, 스케이트 잘 타니까.
이리 서봐. 서봐. 이리, 이리 서봐.
너 스케이트 잘 타?
어.
어.
이제 한 번도 안 타봤는데 뭘 타.
한결이 그거 잘, 인, 인라인 잘 타잖아.
그거 <laughs>
인라인.
그래,
그러니까 이거는 따로 배워야 돼. 강습을 받아야 돼.
그래, 인라인을 기초라, 기초.
잘 타면, 어.
이런 것들에.
한결아.
이제 강습 받는다.
가은아.
하나, 둘.
어디 어디
여기 옆에.
<laughs> 왜 또 흥이야?
어, 여기, 여기 사람 있다.
내려와야 돼.
어디?
사람 있다.
사람 있어?
사람 있는데 가만히 있다. <laughs>
아이고, 이거, 이거 쓰러진다.
아이고.
어, 저, 저 하얀색 입은 사람이 잘 타는데?
아, 또 꼬마 잘 타고 내려온다. 여기 여기.
가은아.
이거 노란 꼬마 잘 타고 내려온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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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. 저것도 쪼개는 거
흥을.
우리 보고 있는데?
봐라, 저.
어, 그러네.
오, 저기, 저, 저기.
아, 사무, 사무 쪼개는 거 좀 봐라, 저거.
그러네. 조그만 것들도 한다.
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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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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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.
예.
어, 밑에 노란 애 잘 타고
어,
가은이 정도 되네.
내려오는데.
어, 우와.
와.
어, 잘한다.
우와.
멋지다.
우와.
어?
와, 저, 배우고 있네, 지금.
어, 가래이 쫙 벌리기네.
강수가.
우와.
가랭이 씨.
아니 어떤 얘는 혼자 혼자 타고 내려오는데.
야.
어.
아, 애들도 다 가능해.
아니, 저것도 하는데 내 배워야 되겠다, 저것도.
아이고.
저 돈, 돈 십만 원 이상 이십만 원 있어요?
자, 저봐라, 저 내려오는 거 봐라. 있어, 나.
그거 한 번 타고 계속 와야 되는데.
가죠 그러면. 아니 오늘 강습 받죠.
강수 받아.
우와.
나 오늘 신청하려다가 말하는.
야, 한 개로 다 딱 서네.
아니, 쓰는 방법이 있어.
쓸 때는.
다 이렇게 X.
저, 경,